청룡의 해를 맞이하여 갸라도스가 나왔죠. 갸라도스 구매하겠습니다. 뭐 돈도 많으니. 원래는 렌탈 라이선스를 쓸 생각이었는데 갸라도스 렌탈 라이선스를 분명 받았었던 것 같은데 갸라도스 렌탈 라이선스가 없네요. 왠지 모르겠습니다. 분명 받았던 것 같은데 없네요. 그래서 그냥 사야겠어요. 갸라도스 뭐 해보고 싶으니. 갸라도스 처음 해봅니다. 실전에서 한 번도 안 굴려봤어요. 이걸로 랭크 매치하는 건 좀 해봐겠죠. 랜덤 매치 갑니다. Standard battle. 랭크 매치 괜히 돌렸다가 그냥 처참하게 발릴 것 같아가지고 실전에선 한 번도 안 굴려봤지만 설명은 다 읽었고요. 그 데이터베이스 사이트 설명까지 읽었어요. 저, 저 자세하게. 그리고 연습장에서 두 번 써봤습니다. 스킬 트리, 스킬 다 써봤어요. 어떤 느낌인지 대충 확인은 하고 하는 게 맞겠죠. 제대로 하려면은 그래도. 근데 매칭이 왜 이렇게 안 되나? 이거 망게임인가? 스탠다드 배틀 매칭이 안 돼요. 랭크 매치하니까 바로 잡히네. 하는 수 없군요. 스탠다드 배틀이 사람이 없어요. 이게 망게임이네 이거. 사람이 없네. 포유나 다 망해가나봐요. 미루트가 딱 추천이네. 중앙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킥이 겁나 약하거든요. 정글 도는데 진짜 오래 걸려요. 정글은 아닙니다. 라, 라인으로 가는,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스, 스, 스택도 쌓아야 되고. 어... 일단 스킬 루트 다 써볼 거거든요. 일단 처음에는 아쿠아테일을 써볼 겁니다. 아쿠아테일. 꼬리를 연속으로 흔들어 공격한다. 세 번 명중시키면 다시 사용할 수 있다. 이 단계 힘을 모아 어쩌고 저쩌고 하고, 그리고 폭포 오르기를 쓸 거예요. 그 갸라도스 기술 정배가 용의 숨결하고 뛰어오르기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 반대인 폭포오르기 아쿠아테일을 써보겠습니다. 첫 판은. 나 갸라도스 첫 판이야. 잘 부탁드립니다. 그 메달은 예, 그 그거 썼겠지? 그거일 텐데. 공채요, 공채방. 아마 그거일 겁니다. 첫 기술은 바둥바둥. 나 위로 간다고 했잖아. 이것들이. 잉어킹 이게 공격 속도가 미쳤어요. 독보적으로 느려요. 나 먹어야 되는데 얘야? 얘야. 잉어킹 괴롭히지 마. 아 이게 왜 이렇게 범위가 좁아. 쟤 뭐하냐? 나 놀리냐? 응? 잉어킹 괴롭히면 못 쓴다. 골을 넣어.
골 한 번 이상 넣는 거는 매우 무리인 것 같고요. 너무 약하기 때문에 잉어킹이 공격 속도가 진짜 개해봐요. 그리고 바둥바둥 범위가 왜 이렇게 좁아? 이렇게 좁은지 몰랐는데 개 좁네. 일반 공격보다 스킬이 범위가 좁아요. 이럴 수가 있나? 니가 먹어야지 그래도. 응? 먹어. 진화할 생각이 없나? 이 쟤 하는 게 좀 이상한데. 아, 나 순식간에 죽었어요. 눈 한 번 깜빡하니까 죽었군요. 튀어오르기 이거는 세 번 중첩시킬 수 있고 세 번 쌓아놓을 수 있고 그냥 이동기고요. 공격력이 전혀 없는 그냥 단순 이동기. 그 그냥 제자리에서 튀어오르기만 하는 픽시의 튀어오르기보다는 낫다고 할 수도 있습니다. 낫다고 볼 수도 있어요. 실제 본가에서는 그냥 아무 효과도 없는 기술인데 여기서 이동기라도 쓸, 이동기라도 이동기의 역할이라도 하니까 뭐 낫다고 봐야죠. 먹어. 아나 골 넣어야 되는데. 이 잉어킹 밑에 있는 바 있잖아요. 이게 다 차야 갸라도스로 진화해요. 이 바는 전투에 기여를 해야 찹니다. 중립못 먹어도 차나? 그러니까 공격을 하면 차고, 네, 공격을 하면 차고, 공격을 적중시키면 차고, 골을 넣으면 차고, 적을 케이오하거나 어시스트해도 차고. 개꿀. 이거 개꿀이네요. 힘없는 잉어킹 괴롭히면 천벌 받는다. 골 한 골, 아, 더 넣고 싶어. 많이 때려야겠네요. 일반 공격 명중시켜도 이거 게이지가 타, 차고, 스킬 명중시켜도 게이지가 차고, 튀어올라도 게이지가 차나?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 이제 됐다. 진화다. 아쿠아테일, 폭포오르기. 갸라도스로 진화하면 스탯이 크게 올라요. 음... 이게 스킬이 되게 개똥 쓰레기 구데기일 텐데.
폭포 오르기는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한번 쓰면 세 번 폭포 올라요. 폭포를 탑니다. 아쿠아테일 쓰는 거 보고 팀원이 절망하는 거 아닌가 몰라. 나 제정신이 아닌 갸라도스야. 공격 속도도 정상화됐고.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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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이 단계 밸런스 영. 아무리 렙차가 십삼 렙 차 난다고 해도 근데 조라크가 좀 세긴 세요. 빗자루로 빗자루질, 꼬리로 빗자루질. 으이 으이 폭포 폭포 폭포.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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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쿨타임 겁나 길어. 슥싹 슥싹. 으이 붕. 도주기 도, 도주해야겠는데. 그래, 니 말이 맞다. 이거 꼬리 쓰는 동안에는 상체학을 못 쓰는구나. 아쿠아테일 하는 동안 상체학을 못 써. 이렇게 구데기 쓰레기. 저거 하는 동안 방해 무효도 없어요. 방해 무효도 없어가지고 세 발을 맞춰야 추가 타를 날릴 수 있는데. 어디 갔어? 저기 갔네. 이게 추가 타인데. 이, 이런 게 쓸모가 있을까? 갸라도스 언제 상향받음? 폭포 오르는 동안에는 상체학이 써지는군요. 다행히. 에라이. 아쿠아테일 이거 꾹 누르고 있어야 계속 나가요. 놓으면은, 누른 거 놓으면은, 예, 이렇게 끊기거든요. 부크린, 부크린이 약점인가, 아쿠아테일? 부크린이 좀 약점이겠, 부크린한테 약하겠는데요, 생각해보니까 아쿠아테일. 막 끊기는데, 기술이? 부크린 저 해롱해롱 바디 많이 짜증난다니까, 저거.
이 몸도 약한 것 같고 이 몸도 되게 약한 것 같고. 폭포오르기는 공격력이 많이 약한 것 같아요. 공격용이 아니야. 공격력은 그냥 덤 느낌. 이래서 폭포오르기 안 쓰는 건가? 너무 약해가지고. 왜 안 쓰는지 이해가 되는 수준입니다. 그리고 갸라도스는 이게 기술 배우는 레벨이 좀 빨라요. 밸런스형인데도 서포트형도 아니고 일 레벨씩 낮습니다. 십이 레벨 때 플러스 스킬 배워. 빵 사망. 얘 쓰레기군. 글레이시아 포기한 거 아니지? 으이 으이 아, 나 끊겼어. 쓰레기 기술. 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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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내가 내가 조로 잡았나? 아니, 아 맞나? 내가 잡았다. 내가 잡았어. 됐어 됐어. 잘 되고 있어. 아, 나 이거 딜 계산이 안 되네. 저거밖에 안 된다고 딜이. 아무튼 이겼나? 니가 저기 넣는 거 아님? 아유. 으이 으이. 이 폭포 오르기로 딜하는 거보다 그냥 평타로 때리는 게 더 센 것 같아. 강화 공격이 좀 세네. 그래, 방어를 해야 되겠는데. 왠지 모르겠지만 이긴 것 같아요. 나요. 폭포 오르기 확실히 이거 개 구데기 같다 이거.
빵. 으이. 아우. 그래도 뭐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굿잡도 받았고 조로보단 잘한 것 같습니다. 우리 팀 조로보단. 우리 팀 글레보다도 잘한 것 같아요. 글레가 딜을 이거밖에 못하나. 글레가 쓰레기네. 당연히 질 줄 알았는데 이겼고요. 이번에는 사람들이 많이 쓰는 빌드인 용의 숨결 튀어오르기, 뛰어오르기, 뛰어오르기. 튀어오르기랑 뛰어오르기는 다른 기술입니다. 용의 숨결 뛰어오르기를 써보겠습니다. 용숨 뛰어오르기. 위로 갈 거야, 위로 갈 거야. 그리고 배틀 아이템을 상체약에서 탈출 버튼으로 바꿀 거예요. 그냥 아까는 아쿠아테일하고 폭포오르기는 상체약이 더 승률이 높길래 그걸 써봤고요. 제 생각에도 탈버는 별로 쓰잘데기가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상체약 썼고요. 아쿠아테일이랑은 탈버랑 딱히 안 맞을 것 같아서 용의 숨결하고 뛰어오르기. 뛰어오르기는 말 그대로 그냥 뛰어오르는 기술이고, 용의 숨결은 뭐 쓰, 이거 써서 상대 포켓몬한테 맞추면은 내, 내 일반 공격이 강화되는 기술이고요. 스킬 맞추면 기술이 그러니까 평타가 강화, 평타가 되는 포켓몬이 또 있었던가. 그러니까 뭐 킬가르도? 킬가르도 정도? 근데 킬가르도랑은 다르게 횟수가 아니고 시간입니다. 시간. 빠둥빠둥 빠둥빠둥 빠둥빠둥은 제 체력이 낮으면 낮을수록 위력이 올라가요. 별 의미는 없겠다마는. 으이, 빠둥빠둥. 아이고 느려. 이렇게 안 지키면은 얘기가 달라지지. 근데 지키러 오네. 안 돼. 너무 느려. 그래도 때려야 돼. 게이지 쌓아야 돼. 이게 그리고 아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칠 레벨 되면 무조건 갸라도스로 진화해요. 게이지 얼마나 쌓았든 간에. 게이지 쌓으면은 칠 레벨보다 빨리 진화할 수 있는 거고요.
음... 살짝 잘못 행동한 것 같은데 시간을 착각했어. 아예예예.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잉어킹이랑 그 확장된 서포터랑 같이 가면 최악이라던데. 잉어킹은 레벨을 빨리 쌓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게이지를 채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쌈박질 잘하는 애랑 같은 라인 가는 게 좋단, 좋, 좋다는 것 같더라고요. 제 생각도 그래요. 으이. 이게 바로 잉어킹의 점프력. 이까지 벽 따위는 그냥 뛰어오를, 뛰어넘을 수 있다. 아. 우리 암펠 뭐해 저기서? 안 돕나? 으이. 하지마. 하지마. 너를 집요하게 때릴 거야. 잉어킹한테 맞아주는 건 그렇게 좋은 선택이 아닐 텐데. 아야. 피했고. 막, 막타는 맞긴 했는데 아무튼 피했고요. 으이. 저거 먹으면 아주 맛있겠는데. 그 평타 쓰고 기술 쓰고 평타 쓴다고 그 평타 속도가 빨라지고 그런 건 없는 것 같은데, 뛰어오르기는 이런 기술이에요. 쓰면은 그 가만히 이동 못하면서 기 모으다가 기 모으면서 점점 범위가 넓어지고 뭐 이런 느낌입니다. 놓으면은 거기로 뛰어오르고. 이 용의 숨결을 여러 마리한테 맞추면은 일반 공격 강화되는 정도가 더 세진다고 했던가, 공격 속도가 더 오른다 했던가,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그러고 보니까 잉어킹은 강화 평타도 없어요. 예, 갸라도스 돼야 강화 평타가 생겨. 이게 제대로 된 갸라도스인데 현재로서는 갸라도스가 승률이 지금 뒤에서 이 위라 가지고 아야. 아야. 이거 뭐임. 아파요. 상성이 안 좋은 놈이랑 붙은 것 같은데. 저런 건 궁으로 회피해서 회피해야 될 것 같은데. 궁이 없어. 으. 간다. 으. 이게 근데 뛰어오르기가 위치가 미세 조정이 안 되는 것 같은데. 반드시 그 끄트머리에만, 끄트머리로만 점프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우리 팀 근데 뭐하냐? 왜 이렇게 개처발리냐 이거. 그래. 거의 항복각이거든요 이거. 야호, 내가 잡았다. 아, 미세 조정이 되긴 하는데 어려워 이거. 이거 감도를 낮춰야 되나? 갸라도스 쓸 땐 너무 빠른데요. 익숙해지면 될라나? 이거 어렵잖아. 너무 빨라. 이렇게 여러 마리한테 맞추면 되게 빨라지는 것 같긴 한데. 그래, 골 넣어야지. 이거 현재 설정으로 쓰기엔 좀 부적합한데요. 감도를 낮춰야 돼, 지금이라도. 감도를 어디서 낮추더라? 이거, 이거 낮춰야 돼. 이 정도면 될라나? 조금 낫네요. 근데 아래쪽 지금 털리고 있다. 일 단, 이 단, 삼 단, 뻥! 맘먹구리 하나에 되게 쩔쩔매는구만. 갸라도스 궁 차는 시간이 얼마나 될지 지금 쓰는 게 적절한가? 이 평타가 강화되면 확실히 사거리가 늘기도 하네요. 사거리가 늘어. 이 튀어, 뛰어오르기 기술 패널 감도가 마음에 안 들어. 다른 포켓몬이랑 이질적인데요. 저기 또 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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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오르기는 공격력 센가? 폭포오르기보단 셀 것 같은데.
확실히 폭포 오르기보다는 한 방이 세요. 뛰어오르기가. 그래서 쓰이는 거겠지. 폭포 오르기 너무 구데기 같아. 그리고 폭포 오르기를 쓰는 건지 파도 타기를 쓰는 건지 모르겠어. 파도 타기로 해도 아무런 상관이 없지 않나. 그냥 폭포 오르기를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폭포 오르기를 구현을 제대로 못한 것 같은데. 음. 으, 빵! 안 돼. 우리 팀 뭐라도 해봐. 그래. 그래, 잘한다, 에브이. 네가 최고다. 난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그 선택. 이 갸라도스 궁 사용 중에 이동 속도가 많이 느려. 팬텀이랑 비슷한 궁인데 팬텀보다 많이 느린 것 같아. 아이씨. 오호. 뭐지? 아야야야야. 쟤 좀 어떻게 해봐. 저놈 좀. 아. 글레이시아 상대만 되면은 되게 강하지. 골을 별로 못 넣은 것 같은데. 그래, 암펠이 맞아주고 메타가 넣어. 됐나 이거? 된 거 맞나 이거? 불안한데요. 뭔가 부족한데. 이거 진 거 아니야? 진 거 같은데. 졌잖아. 쿠자 먹으면 뭐하나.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이거밖에 안 돼. 에브이가 확실히 잘했어. 픽시 개쓰레기 아닙니까 이거? 오만 사천 힐이 뭐야. 픽시 확실히 존재감이 아예 없어요 얘. 하... 메타그로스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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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요즘 같은 시대에 자이로볼이나 쓰고 말이야. 암펠도 임마가 유일한 디펜스형인데 껍개를 쓰고 말이야. 응? 이러면 밸런스형이 세 마리잖아요. 밸런스가 안 맞잖아. 상대는 디펜스형 두 마리나 있는데 우리 팀은 디펜스형도 없고. 그러니까 그냥 다, 다 찢기죠 그냥. 어택형 두 마리에. 어우 답답해. 예능 트리라니까 이기고 진지한 트리라니까 지는군요.
갸라도스 얘는 잘하는 게 뭘까? 갸라도스 얘는 다른 밸런스 유형들과 비교해서 네, 뭔가 차별점이란 게 있는 걸까요? 얘를 쓸 바엔 한카나 마기를 쓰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공격력은 좀 세긴 한 것 같다만 제가 직접 써봐도 그렇고, 그리고 상대로 만났을 때도 그랬었어요. 확실히 세긴 셌어. 공격력이 세긴 센데 어, 그것뿐이야. 지속력이 없다고 해야 되나 이걸. 그 뒤를 제대로 발휘를 할 수가 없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갸라도스는 스, 그 상향 확정이네요. 여러모로 상향 확정입니다.